더뉴 셀토스 ambient light를 어떻게 조절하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먼저 ambient light는 시그니처 등급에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렇게 우측에 색깔이 계속 바뀌고 있죠. 요거는 제가 설정한 건데요. 어디서 설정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setup을 누르시고 화면이 나왔죠? 여기서 홈 버튼 누르시면, 네, 자, 이 처음 시계 화면이 있다 그러면 한번 가면 여기 sound mood lamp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면 여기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깜빡깜빡 하는 건 Hey Yo라는 걸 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행 같은 걸 바꿔볼게요. 여행으로 바꾸면 그냥 이렇게 은은하게 바뀌고, 로맨스로 바꾸면 이렇게 바뀌죠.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일단 단색 조명, 일반 자동차들처럼 이렇게 원하는 색깔로 단색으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네, 그죠? 참고하시고요. 여기 이제 Music Plus라는 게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시면, 자, 꺼졌죠. 이게 왜 꺼졌냐면은 우리가 제 핸드폰이 지금 자동차랑 블루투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Music Plus를 하게 되면은 이 음향 소리에 따라서 이제 ambient가 깜빡깜빡 하게 돼서, 지금은 음악을 지금 안 듣고 있기 때문에 핸드폰은 연결됐지만 음악을 듣거나 라디오를 틀었지 않았기 때문에 깜빡깜빡 하지 않는 거고요. 만약에 한번 라디오를 한번 틀어볼게요. Music Plus 누르고 라디오를 누르면 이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깜빡깜빡깜빡 하는 기능이 들어가게 됩니다. 요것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고장이라고 인식하고, 고객님들이 고장으로 인식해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ambient가 안 나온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문의들이 많았는데 요게 기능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마무리 정리해드리면, 여기 이제 홈 버튼 누르시면 맨 처음 이 시계 화면에서 오른쪽 한번 가면 sound mood lamp, 여기에서 모든 걸 조작할 수 있고, 방금 그 Music Plus는 화면을 위로 올리시면 있습니다. 여기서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세요. 지금까지 더뉴 셀토스 ambient light 조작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